엘리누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가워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집으로 도착한 또는 도착할 이 활동 패키지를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 주려고 나왔어요. 지난 일월, 이월, 삼월에는 세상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창세기 말씀을 함께 배웠었죠. 지금부터 시작되는 사월, 오월, 유월에는 출애굽과 광야 생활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배우고 활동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출애굽과 광야 생활에서 배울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모세를 중심으로 노예 생활을 했던 애굽 땅에서부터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까지 광야에서 생활했던 것을 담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패키지를 뜯고 어떤 것이 들어있나 살펴볼게요. 엘리누리 친구들, 친구들도 집으로 도착한 활동 패키지를 잘 열어봤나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어떤 것들이 담겨 있는지를 살펴볼 거예요. 가장 먼저는 이 화일이 들어있을 거예요. 화일의 맨 앞장에는 이 분기 사월, 오월, 유월에 우리가 어떤 말씀을 배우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담겨있는 안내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면에는 이렇게 활동지 총 네 장이 있을 거예요. 이번 분기부터는 한 달에 한 주씩 말씀 내용을 더 잘 알 수 있도록 말씀 연계 활동지가 추가되었어요. 그리고 화일 안에 이런 낱장으로 된 활동지들이 같이 들어있을 거예요. 자, 사월 첫 번째 주 부활절이죠. 이때는 부활하신 예수님 만들기 활동을 할 거예요. 무덤 도안과 펠트지 두 개, 그리고 요 작은 할핀이 사월 첫 번째 주 활동의 준비물입니다. 이 분기의 주요한 인물은 바로 모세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었죠. 사월 둘째 주 활동은 바로 위대한 지도자 모세, 색칠하는 컬러링 페이퍼가 담겨 있어요.
이제 사월 네 번째 주 활동을 알려줄게요. 바로 홍해가 갈라진 말씀을 배우는데요. 바다를 가르다 활동을 위해서 이 두 개의 색지가 필요합니다. 애굽 땅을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에서 사십 년의 생활을 하게 돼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바뀌기 위한 훈련 기간이었죠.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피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오월 첫 번째 주 활동은 하나님과 함께한 광야 생활을 기억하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만들기 활동을 해볼 거예요. 오월 두 번째 주에는 우상을 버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귀여운 예수님, 도안, 그리고 막대사탕을 준비해 주세요. 오월 세 번째 주와 네 번째 주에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열 가지 약속, 십계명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십계명 활동지와 스티커가 있습니다. 마지막 달인 유월 활동을 알려줄게요. 유월 첫 번째 주에는 성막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래서 성막 만들기 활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해서 불뱀에 걸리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불평을 버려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마지막 유월 네 번째 주에는 모세의 마지막 설교 이야기를 배울 건데요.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돌아보면서 이 활동지 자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누리 친구들, 이번 사월, 유월도 참 기대되는 활동들이 많이 있죠? 맞아요. 정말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들이 될 거예요. 사월, 오월, 유월에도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또 말씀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우리 엘리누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그러면 출애굽과 광야 생활 말씀 속으로 우리 함께 들어가 보아요. 안녕!